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김충일. 나는 가난하고 나는 궁핍하오니 나는 주를 따르며 나는 주를 의지하나이다. 나를 가난에서 주는 이제 건지소서. 나를 궁핍함에서 주는 이제 구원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주는 나의 구원이시니 주는 이제 더디 마시고 주는 이제 지체치 마옵소서. 나를 건져 구원하시고 나로 영광과 찬송을 받으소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칠일 이만 오백사십이 번째 글. 시애틀에서 시편 사십 편 십칠 절.